안녕하세요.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STEELSERIES Arctis seven Plus를 가지고 왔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잭에서 유에스비 마이크로 케이블을 사용하여 헤드폰을 모바일에 연결하세요. 그래서 대답은 네요. 헤드폰을 잭 케이블을 사용해 전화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을 전화기에 바로 꽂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여기 천천히 정확히 꽂아야 합니다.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해봅시다. 마지막으로 보시다시피 저는 케이블을 헤드폰에 연결했고 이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헤드폰 아이콘이 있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안녕히 가세요.